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EPL이 알고싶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구단을 한번 알아본 시간을 또 가져볼 건데요. 오늘의 클럽은 아스날입니다. 한번 아스날에 대해 여러가지 티엠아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일. 우승 경험. 아스날은 프리미어리그 출범 이후 유일한 무패 우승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구단입니다. 당시 아스날의 전력을 살펴보면 앙리, 베르캄프, 피레스, 비에이라 등 막강한 전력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뭐 지금이랑 비교해보면 상상이 안 갈 정도의 호화 구단을 이끌던 구단입니다. 이십육 승 십이 무로 무패 우승을 달성했는데 이때 이 기록이 무승부가 많았다는 이유로 타팀 팬들의 평가절하가 어느 정도 있기는 하지만 엄청나게 막강한 전력으로 비교 불가의 압도적 성적을 낸 리버풀마저 이번 시즌 무패 우승에 실패한 점을 볼 때 결코 쉬운 기록이 아니며 현 프리미어리그 체제에서 유일한 기록인 점을 볼 때 절대 평가절하할 수 없는 기록이죠. 이외에 프리미어리그 출범 전후로 일 부 리그 십삼 회 우승, 에프에이컵 십삼 회 우승, 리그컵 이 회 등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최다 이적료. 최다 이적료는 니콜라 페페를 구매할 때 든 비용 칠천이백만 파운드로서 솔직히 이 돈으로 다른 선수를 최고 수익을 내준 선수는 옥슬레이드 체임벌린으로 리버풀에게 이천십칠 년 사천만 파운드에 판매를 했습니다. 뭐 리버풀 팬으로서 이 덕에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비싼 금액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삼. 최다 출장과 최다 득점. 최다 출장은 데이비드 오리어리가 천구백칠십오 년에서부터 천구백구십삼 년까지 칠백이십이 경기 출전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최다 득점은 티에리 앙리가 이백이십팔 골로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앙리가 기록한 이백이십팔 골은 아스날 소속으로 출전한 모든 대회의 득점수이며 리그만 따지면 백칠십오 골입니다. 리그 기록상 외국인 선수 최다골 기록을 가지고 있었으나 현재 현역이기도 한 아게로 선수가 백팔십 골을 기록 중으로 현재 외국인 득점 순위는 이 위, 프리미어리그 전체 육 위에 해당하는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확실히 레전드는 레전드네요. 사. 사스날과 과학. 아스날하면 빼놓을 수 없는 단어, 사스날과 과학입니다. 이 얘기가 왜 나왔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사 곱하기 사는 십육이라는 정말 간단한 곱셈이지만 이 기록을 철저하게 수년간을 지키면서 조롱의 의미 또는 좋은 의미로도 쓰였습니다. 사실 사와 십육으로 꾸준한 성적을 낸다는 것만으로도 참 대단하지만 십육 년간 사 위 안에 들어간 구단으로 공오 공육 시즌부터는 삼 위를 딱 세 번 했으며 이 외에는 사 위만을 고집하였고, 챔스는 일공일일 시즌부터 일사일오 시즌까지 무려 다섯 시즌 동안 십육 강까지 올라가서 탈락하는 진풍경을 만들어냈죠. 심지어 이때 십육 강 기록들을 보면 당대 최고의 강팀들을 쭉 만나서 처절한 싸움 끝에 아쉽게 탈락한 부분도 있고, 상대적으로 약팀이 모나코에게는 원정 다득점에 밀리면서 탈락하는 등 정말 이상하리만큼 십육 강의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했습니다. 물론 지금은 챔스도 못 나가고 있긴 합니다만, 여하튼 사 십육 과학은 일육일칠 시즌 사 위 수상에 실패하면서 사라졌지만 나름의 대기록으로 남아있습니다. 오. 박지성과 아스날. 해버지 구너들의 저승사자. 박지성이 맨유에 소속돼 있던 시절, 이때 박지성은 아스날만 만나면 펄펄 날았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아스날 팬들은 복잡한 심경을 비추면서 경기를 봤다는 후문이 있을 정도인데요. 구-, 한국인으로서 박지성 선수가 활약하는 모습은 매우 기뻤는데 응원하는 팀인 아스날이 패배를 하는 모습을 보면 참 마음이 많이 복잡했을 것 같습니다. 뭐 저도 마찬가지로 리버풀 팬인데 아무래도 손흥민 선수가 리버풀을 상대로 좋은 경기력을 펼친다면 뭐 저도 같은 심정이 아닐까 싶네요. 육. 시작된 암흑기. 아스날을 긴 시간 이끌어준 명장 아르센 벵거 감독이 구단에서 떠난 후 지독한 암흑기를 달리고 있습니다. 챔피언스리그에 삼 년째 못 나가는 덕에 조롱의 의미였던 사스날이 그리워질 정도. 이후 북런던 더비의 라이벌 토트넘이 지속적으로 높은 성적을 유지하게 되고 자랑스럽게 여겼던 북런던의 맹주 타이틀까지 최근 토트넘에게 넘어가게 되면서 자존심을 많이 구겼습니다. 물론 이번 시즌 중단은 됐지만 아르테타 감독이 온 후로 팬들을 기대하게 만들고 있었고 차기 시즌 성적이 기대되는 구단 중 하나입니다. 어, 뭐 개인적으로 다시 챔스에서 한 번쯤은 보고 싶은 구단이기도 하니까 다음 시즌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귀족의 구단. 아스날이 있는 잉글랜드는 우리가 더 익숙하게 아는 이름인 영국에 속해 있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런 영국의 왕실이 아스날의 팬이라는 겁니다. 영국 왕실의 사람들이 경기를 직관하러 오는 사례까지 있을 정도인데요. 그니까 성적 좀 내봐요 제발. 팔. 아스날과 팔 주장들. 여덟 명의 주장들과 관련된 저주가 있습니다. 주장을 맡는 즉시 이적 또는 부상과 부진에 시달린다는 내용인데요. 첫 시작은 윌리엄 갈라스가 스타트했습니다. 팀 동료와의 잦은 다툼, 심지어 국대 동료인 나스리와도 싸우는 등 멘탈이 어마무시한데요. 계약 만료 후 북런던 라이벌 토트넘으로 이적하는 등 주장이 맞나 싶은 행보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아, 물론 캠벨이나 반통수와는 다르게 비교적 이적의 잡음은 적었지만요. 다음은 파브레가스. 이 부분은 파브레가스가 왜 개자식인지 정말 그 이스타티비 박종희 해설위원이 너무 잘 정리해주셔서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조금 정리를 해드리자면 바르샤로 이적 때도 안 입고 왔으나 EPL 리턴할 때 첼시로 돌아가는 과정에서 온갖 구라와 이후 아스날 레전드 행세는 하면서 제일 좋아하는 구단은 런던 라이벌 첼시라는 미친 짓을 반복했고요. 정말 욕을 개같이 먹는 선수입니다. 다음은 반통수. 킹무위키에도 적혀있는 희대 악질이자 아스날 팬들에게는 정말 씹새끼 그 자체. 늘 부상을 달고 살아서 아스날은 팔 년간 제대로 써본 적이 없는 이 반통수가 우승을 하고 싶다는 이유로 맨유로 이적하는데요. 맨유 이적 후 내 안에 작은 아이가 시켰다라는 별 미친 소리를 뱉으면서 아스날 팬들의 금기어가 되어 있습니다. 이후 베르마엘렌, 아르테타, 메르테사커, 코시엘니, 자카 등 주작 잔혹사가 있는 아스날은 이번 오바메양에게는 다른 기대감을 가져보고는 있으나 벌써 타구단 오퍼가 심심치 않게 들리면서 아스날 팬들을 불안에 떨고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뭐 개인적으로는 아, 오바메양 선수는 어느 정도 적정 금액이면은 판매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뭐 아스날 팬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주장으로서 끝까지 남아있기를 바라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좀 드네요. 구. 구 번의 저주. 아스날의 등번호 구 번들의 저주는 구육구칠 시즌 폴 머슨부터 시작됐습니다. 워낙 사생활 문제가 많았던 폴 머슨이 구 번으로 등번호를 바꾸면서 시작됐는데요. 이후 아스날에서 구 번을 받았던 선수들은 치명적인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아넬카, 슈케르, 제퍼스, 레예스, 밥티스타, 에드아르도 실바, 주멘, 포돌스키, 페레스, 라카제트 등 수많은 구 번의 유니폼을 입은 선수들에게는 정말 저주라도 있는 듯 좋지 못한 성적을 쌓았죠. 사실 라카제트는 그나마 구 번의 저주를 깨지 않았냐라는 평가도 있지만 이번 일구이공 시즌에서는 주전에서 밀려나게 됐고 벤치를 달구게 됐습니다. 이후엔 해피벌룬 흡입 의혹까지 다시 제기되면서 음... 아무래도 템즈강 할머니의 에이구 저주가 있기는 한가 봅니다. 십. 아스날의 매력. 사실 영상을 쭉 하다 보니까 첫 우승 기록 때만 칭찬하고 쭉 비참한 내용만 있는 것 같아서 매력 포인트를 소개해드리지 않으면 진짜 큰일 났겠다 싶어 준비해봤습니다. 사실 아스날은 정말 아름다운 패싱 축구를 구사했던 팀으로 벵거볼이라는 이름하에 정말 멋진 축구를 구사하던 클럽입니다. 물론 최근 아스날에겐 잊고 싶을 구-, 감독 중 하나인 에메리 감독 체제에서 조금 무너져 내렸습니다만 다시 아스날을 잘 이해하고 있는 감독인 아르테타가 부임하면서 서서히 그 매력을 되찾아가는 중입니다. 의외로 아스날은 절대적 에이스가 없이 꾸준하게 팀적인 축구를 구사해왔고 그 와중에 성적까지 좋았던 구단이기에 매력 포인트는 정말 확고하게 있던 팀입니다. 그래서인지 국내에서 맨유, 토트넘처럼 한국인 선수가 뛰었던 구단 이외에 팬덤이 매우 두터운 편이며 골수 팬들도 많은 구단으로 유명합니다.
저도 리버풀이 없었다면 아스날을 응원했지 않았을까, 뭐 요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던 정보가 많았겠지만 혹여나 잘 모르셨던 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셨으면 하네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다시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구단을 조금 더 다양한 정보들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긴 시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타바.